누구에게나 안전하게 길을 갈 권리는 있습니다. 저는 안전한 길을 함께 가고자 하는 고어헤드 이한열입니다. 아이를 데리고 외출하는 엄마, 불편한 몸을 이끌고 외출해야만 하는 장애인 등에게 있어 전국토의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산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에서는 안전한 외출이 굉장히 어렵고 힘이 듭니다. 특히 오르막 경사로에서는 바퀴의 밀림 현상으로 인해 어렵고 힘들게 올라가야 하는데 간혹 의도치 않게 사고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하여 많은, 어, 존경하는 선배님들께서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 특히 토도웍스, 로보쓰리, 와이비소프트 등의 창업자들은 세상에 참 편리하고 안전한 기술을 만들어내었고, 다른 선배님들도 역시 특허를 통해 이런 안전을 위한 기술을 개발하고 있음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저희 고어헤드에서도 이런 분들과 함께 발맞추어 세상을 이롭게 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 바퀴 허브에 간단하게 스위칭이 가능한 역회전 방지 장치를 적용한 안전바퀴를 개발하였습니다. 이는 바퀴 크기에 상관없이 어떤 바퀴에도 적용할 수 있어 휠체어는 물론이고 유모차, 보조보행기, 각종 이동용 카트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수동 운전용 기존 기술 개발은 두 가지 기술로 압축되어 있는데, 바퀴 외측에 장치를 부착하는 기술, 축계의 기어박스를 부착하는 기술이 그것입니다. 저희 기술은 이렇게 크고 복잡한 기술을 간단하게 축 허브에 삽입하여 크기가 작고 단순하며 제조 공정이 단순하여 제조 단가를 낮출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바퀴 시스템을 적용한 제품을 시장에 내보내기 위해 다음과 같은 절차로 하고자 합니다. 일 차, 이 차 타겟 시장은 유아용 유모차와 노인용 보행기를 함께 개발하여 보급하고자 하는데, 만혼이 유행이 되어 아이를 가지지 않거나 낳아도 하나만 낳아 키우는 상황으로 인해서 신생아 수가 감소하고 있는 추세인 반면, 고가의 제품 판매가 늘어나는 현상으로 인해 제품의 판매 시장은 오히려 확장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또한 의술의 발달과 전체적인 국민들의 생활 수준이 높아지면서 노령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에서 이천십 년에서는 노령 인구 비율이 십일 퍼센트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이십사 퍼센트 이상으로 늘어날 거라는 오이시디의 분석이 있습니다. 보조 보행기에 대한 필요성은 오래전부터 대두되었으나 최근에서야 노인들을 위한 제품 개발이 이루어져 시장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 차 타겟은 여행용 캐리어와 핸드카트용으로 비투비 시장에 접목하여 세계 시장으로 발을 넓힐 예정이고, 자동차와 같은 오토 파트는 기존의 안전기술과 조화롭게 구성하여 시장에 진출할 예정입니다. 초기에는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시장을 확보하는 전략과 베이비 페어 및 실버 페어에 참여하여 고객들과 직접 만나면서 시장을 확대해 나가는 비투비, 비투씨 전략을 실시할 예정이고, 의료 장비인 노인용 보조 보행기 및 휠체어는 비투지 사업 전략과 함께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이 사업을 수행하기 위하여 정부의 도움을 받아왔는데, 서울산업진흥원에서 천오백만 원, 창업진흥원 재도전 성공 패키지에서 오천오백만 원을 지원받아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선 유모차의 시장 현황을 가지고 파악을 해보면 전체 유아용 시장은 이조 칠천억 원으로 파악되고 있고, 용품 시장은 삼천오백억 원으로 파악되고 있으며, 순수한 유모차 시장은 통계청 수출입액에 근거하여 오백이십억의 시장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시장과 함께 노인용 보행보조기 시장을 함께 공략해 나가기 위하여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고어헤드는 기술 개발과 경영을 책임지는 대표와 어, 아직까지는 함께 제품을 개발해주는 파트너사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